안녕하세요. 러블리 로즈입니다. 오늘은 다이소 바구니에 제가 레티지아 11포트를 합식했었거든요. 이렇게 바구니에다가 김난주의 산정호수에서 비닐포트에 들어있는 10포트랑 제가 갖고 있었던 한 포트 합식해서 이렇게 바구니에다 심어 놨었는데, 지금 보면 이런 거 여기 그리고 여기, 그리고 보면은 제가 또 말라 비틀어져서, 그러니까 주저앉아 갖고 제가 뽑아낸 것도 있거든요. 아무튼 얘가 풍성했었는데 지금 하나 둘 안 좋은 게 속출하고 있어서 얘를 새로 분갈이를 해주려고 해요. 제 바구니에 이렇게 까만 비닐봉지를 깔고 흙을 담았었는데, 요 비닐봉지 대신 그 뭐죠? 언니 그거 뭐지? 아, 모기장. <laughs> 모기장. 요거 까만 비닐봉지 대신 모기장이나 양파망 이런 걸 넣어줘 갖고 바람이 공기가 통하게 했어야 되는데, 요 비닐봉지를 넣기 때문에 공기가 잘 안 통해서 또 깊고 이래서 그럴 수도 있다고 하시는 거고, 키핑장 사장님께서는 우리가 땀복을 입은 거나 마찬가지라고 얘를 그냥 화분에다가 옮겨주는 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 레티지아한테 좋다고 해가지고 하나 둘 안 좋은 것도 발생하고, 이렇게 보면 얘도 다 말랐죠. 얘가 말라가지고 이렇게 됐거든요. 얘도 마르고, 그래갖고 오늘 얘를 다 흙을 털고 새로 화분에다가 옮겨주려고 하는 거고요. 요 레티지아 합식했을 때 굉장히 예뻤었고요. 그리고 매직젠 골드도 <laughs> 이렇게 매직젠 골드도 합식해서 엄청 예뻤었던 거 지금 잘 자라고 있는 거 보여드리려고 옆에 데리고 나왔어요. 지금 물이 빠져갖고 매직젠 골드가 초록색으로 변하고 있네요. 겨울에 예뻤었는데 <laughs> 이렇게 예쁜 분의 매직젠 골드, 얘도 여러 포트를 합식해 준 거예요. 그래서 얘처럼 매직젠 골드, 아니 레티지아도 화분에다가 옮겨주려고 해요. 뿌리 상태도 한번 볼게요. 일단은 얘를 바구니에서 분리할게요. 뽑아 볼게요. 얘가 다 낱개라서 갑자기 생각이 났어요. 제가 얘 분갈이 할 때 무지하게 애먹어 가지고 몇 번에 걸쳐 갖고 분갈이를 했었고, 구독자님들이 <laughs> 분갈이 공부 더 한 다음에 합식하라고 막 그랬었거든요. 갑자기 얘 분갈이 했던 게 생각이 막 나네요.
일단 꼬지를 빼야겠어요. 꼬지를 빼고, 얘가 11포트였었기 때문에 이런 건 분갈이 하다가 떨어져 갖고 분갈이 하다가 부러진 아이들 따로 심어 놨었는데 이렇게 뿌리 잘 내리고 있네요. 제가 11개를 심었었는데 몇 개인가 볼게요. 얘는 하나, 얘 같은 경우는 이쪽에 이렇게 가지가 죽었어요. 이런 죽은 가지는 잘라낼게요. 둘, 어이구, 하나, 둘, 셋. 얘도 보면 여기 이렇게 가지가 하나 죽었죠? 얘도 잘라낼 것 같아요. 얘도 보면 뿌리가 안 좋네요. 5개, 6, 7,
네, 우리 기능장 한 개 따주면 안 돼?
8,
내 친구가 기능장을 좋아하니까. 새끼 하나 따줘.
8개고 나머지는 이렇게 낱개로 조금씩, 얘도 보면 뿌리가 이렇게 가지가 이렇게 다 고사됐어요.
동생을 어째 따지라 하노? 이게
이렇게 다 말라가지고 다 고사돼서 얘도 여기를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.
하나가 다 뭉쳐버리네.
얘도 나중에 커팅을 해서 꽂아줘야 될 것 같아요.
왠지 잘랐었네, 그죠?
뿌리가 다 수관이 까맣게 썩었어요.
잘랐었다고. 떨어져서 따로 놨었다고. 근데 얘네들이 자라가지고 이렇게 무르고 나왔네. 여기 다 중간에 있었더라.
안 될 것 같아. 버려야 될 것 같고, 이렇게 낱개로 한두 개씩 남았네요.
얘네들이 다 요만해져서.
하나씩 뿌리 정리를 좀 해볼게요. 그 사이 얘네들이 뿌리가 많이 자랐네요. 아이고, 요런 아이들은 낱개로 부러져 갖고 그때 합식할 때 부러져서 꽂아줬던 아이 같은데 이렇게 뿌리가 튼실하게 나는 거고요. 이건 이렇게 한 몸이었던 것 같아요. 이렇게 4개가. 근데 보면 이 지금 가운데 여기가 말랑말랑하고 다 잘못됐어요. 이렇게 말랑말랑해서 얘를 커팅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수관이 완전히 망가지고 이게 이렇게 말라져서 이렇게 됐어요. 오늘 분리하기를 잘한 것 같아요. 얘가 보면 가운데 원 뿌리가 이렇게 잘못됐으니까 옆에 아이들도 다 커팅해서 꽂아줘야 될 것 같아요. 다행히 이거는 수관이 괜찮죠? 초록색으로 보이나? <laughs> 얘도 옆에 잘라줘서 얘도 수관이 조금 색감이 안 좋아요. 이제 괜찮네요. 얘도 나중에 꼽아주고. 얘는 하나네요. 괜찮아 보여요. 괜찮은 것 같은 거는 그대로 합식해 줄게요. 뿌리를 다 정리했는데 온전한 건 6개밖에 없었어요. 제가 11포트를 심었는데 이렇게 온전하게 있는 건 6포트밖에 없었고 나머지 5포트는 아예 2포트는 없었고 3포트는 낱개로 분리시켰어요. 그래갖고 지금 얘네들을 다시 합식을 해주려고 하는데 요 화분에다가 한번 해볼게요. 잘 할 수 있을까? <laughs> 화분이 좀 작아, 아이들이 많이 없어져서 좀 작은 듯 하긴 한데 한번 넣어볼게요. 잘 될까? 이번엔 잘해야 되는데 그때 바구니 합식할 때 잘 못해가지고 이번에는 정말 잘하고 싶네요.
이렇게 하면 잘 되지 않을까요? 일단은 다 꽂아놓고 흙을 채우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하면 되겠죠? 여기에 일단은 난석이랑 굵은 마사 깔아놨고요. 흙을 좀 채운 다음에, 너무 많나? 한번 5개를, 아니 6개죠? 6개 키 큰 애 먼저 이렇게 해볼게요. 아이고, 막 벌써부터 넘어가네. 오늘 키핑장이 엄청 날씨가 덥네요. <laughs> 또 막 굴러 떨어진다. 이렇게 붙잡고 일단 흙을 채우고, 아이는 옆에, 레티지아가 잘못하면 엄청 웃자르고 공중뿌리가, 아, 안되겠다. 예. <laughs> 다시. 화분이 아무래도 너무 작은 것 같아요. 화분을 바꿔볼게요. 조금 전에 화분은 너무 깊이가 낮은 것 같아서 얘는 좀 깊이가 깊거든요. 입구는 좀 작은데 조금 깊어야 될 것 같아서 깊은 화분으로 바꿨어요. 요 아이가 뿌리가 길어가지고 안 들어가더라고요. 아이고. <laughs>
야야야! 아이고 무거워, 무거워.
화분이 깊으니까 안정감이 일단 생기네요. 깊으니까 아이들이 탈출을 못하네.
오늘이 그렇게
좀 마감토 해줄게요. 아이고 힘들다. 이렇게 해서 레티지아를 바구니에서 분리해 갖고 화분에 다시 옮겨 심었어요. 아까 요거 6포트? 6개였죠? 6개 이 단지형 항아리 스타일 단지 화분에다가 심어주고 남은 거는 요 화분에다가 이렇게 옮겨줬어요. 그래서 바구니 화분에서 레티지아가 이렇게 화분 2개로 나눠졌네요. 이제는 항아리 <laughs> 단지 화분에다가 심어줬으니까 이제 얘가 잘 자라겠죠? 비닐 봉지 안에서 땀복 입은 거랑 같다고, 그래서 애가 숨을 잘 못 쉬어서 힘들 거라고 한여름이 오기 전에 빨리 분갈이 해주는 게 좋겠다 해서 이렇게 분리해서 심어줬는데, 분리하길 너무 잘한 것 같아요. 아이들이 이미 무름이 와갖고, 아니 목대가 암튼 안 좋아갖고 말라서 고사되고 있는 게 몇 개 속출해서, 이렇게 해주니까 잘한 것 같은 <laughs> 생각이 드네요. 그리고 이렇게 남은 거는 요 귀여운 페어리 화분에다가 심어줬더니 예쁘네요. 이렇게 해서 레티지아, 그리고 여기는 매직잼 골드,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을 마칠게요. 오늘도 러블리로즈다육TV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행복하세요.